자, 돈 오브 아레나 시즌 11의 마지막 매치업입니다. 이미 경기 결과는 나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친선전 경기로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양 선수가 랜덤 대 랜덤을 했지만 일단 종족은 이제 랜덤 엘다, 예, 가라미 선수 대 랜덤 오크의 정시류 선수 간의 경기가 될 것 같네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먼저 엘다가 걸린 가라미 선수인데, 아, 종족 알려주네요. 예, 서로 종족 알려주면서 매너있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랜덤 해놓고서 종족 안 알려준다 해서 매너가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제 매너도 좀 더 매너다. <laughs> 네, 좀 더 좋은 매너를 보여주고 있는, 예, 양 선수. 자, 가디언 두 분대 뽑아주면서 아스펙트 포탈과 발전기 올려주면서 일단은 어떤 거, 아마 다크리퍼 뽑겠죠? 네, 그쵸. 가장 무난한 다크리퍼 빌드를 하고 있네요. 아, 그래요? 아, 양 선수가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이미 이 종족을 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 두 개가 랜덤을 걸렸다고 하네요. 과연 다이스의 신이 선택하신 건지 아니면은 워해머 소울스톰의 자체 버그인 건지는 또 나중에 좀 한번 진상 밝혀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러면서 일단 정시류 선수의 마크가 비율이 안 맞게 바뀌어있는 <laughs> 네, 오크 배너, 예, 극혐이네요. 좀. 네, 얼굴이 약간 좀 옆으로 찐빵됐거든요. <laughs> 네, 오크가 역시 옆으로 길게 늘어지기 때문에 배너들이. 자, 이러면서 슈타보이와 빅맥까지 뽑아주고 있는 정시류 선수의 오크입니다. 여기 또 이슬이슛 100맥으로 굉장히 무난한 빌드, 예, 타고 있습니다. 양 선수가 굉장히 베이직한 빌드를 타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자, 제가 안 본 사이에 다크리퍼 한 군데 뽑고 파시어 뽑고 있어요. 파시어? 일단 파시어가 물론 초반에 사이키스톰과 마인드월을 사용하면서 초반에 상대편을 좀 압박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근접 스페셜 어택이 넉백이 굉장히 좋은 넉백이 있기 때문에 상대편의 진영을 무너뜨리기에 참 좋은 영웅이긴 하지만, 보통은 엘다 같은 경우에는 상당 크리퍼를 써면서 이제 다크리퍼의 순간적인 화력을 이용해서, 기동성과 화력을 이용해서 오크를 좀 압박하는 플레이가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지금 파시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정시류 선수가 지금 빅맥까지 왔기 때문에 일꾼 본싱어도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일 그냥 하나요? 가름 선수? 어? 이거 너무 가디언을 너무 신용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되면 본싱어 두 개 순식간에 썰렸고, 뭐 짓는데도 실패를 했고요. 물론 이제 체력이 많기 때문에 이걸 깨는데 한참 걸리겠지만 일꾼 두 개 초반에 잃는 거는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 가격도 가격이고 나오는 동안 일을 못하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이쪽도 깃발 먹는데 실패했고요.
자, 정시로 선수가 지금 오크가 플레이가 날카로워요. 엄청 날카로운데 섬광수류탄? 야, 이거 무슨 종합 선물 세트거든요? 가디언의 섬광수류탄, 여기다 워로까지 달고 그 다음에 entangle까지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예, 레인저까지 뽑으면은 진짜 엘다가 할 수 있는 모든 1tier에서 모든 것을 다 보여주는 겁니다.
Take the battle to the
하울링 밴시는 무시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러면서 깃발 내리는 성공하고요. 자, 섬광수류탄 딜이, 아, 근데 깃발 내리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깃발 안 내리고 그냥 갑니다. 자, 마인드 들어오면서 빅맥이 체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1310으로 일반적인 무쌍형의 유닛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일단은 지금 근데 다크리퍼가 지금 타겟팅 당하면서 꼬여요, 꼬여. 지금 손 꼬입니다. <laughs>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더 이상의 병력 추가가 없는 엘다.
We are taking damage.
자원도 자원이지만 지금, 아, 파시어를, 예, 그렇죠.
My powers are yours now. The Horde has arrived.
섬광수류탄, 예, 워로까지 나왔습니다.
Fear the judgment of the Council.
자, 이러면서 나오고 있는 걸, 예, 다크리퍼 두 번째 분대. 이러면서 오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할 거 다 하고 있어요. 지금 깃발 먹고 배너 올려가고 있고, 요충지 입고 먹고 있고, 거기다 이쪽은 엘다가 못 먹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엘다가 굉장히 손해를 보면서도 같이 된 양상입니다. 물론 다크리퍼 두 군데까지 모이게 되면은 화력적으로 훨씬 더 뛰어나지만 이 파시어가 생각보다 활약을 많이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슈타보이까지 지금 안정적으로 모인 데다가 충원이 잘 눌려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Are yours.
자, 2다크리퍼, 2가디언, 그 다음에 1파시어로 이제 굉장히 병력 구성은 알차고 좋아 보이지만 이제 만약에 파이로 건지가 완성되고 나서 빅슈타 달리기 시작하면은 정말로 진짜 살살 녹거든요.
Our minds work as one. Fear the judgment of the Council.
거의 진짜 푸딩처럼, 뿌디차처럼 녹습니다. 자, 이러면서 슬러가보이 조심해야죠. 노출형이기 때문에 이거 잘하면 잡히겠는데? 이거는 던져줬어요. 거의 진짜 오승환 직구 수준으로 거의 다 가이드! 아, 늦었어요. 늦었어요. 가이드 쓰면서 순간적으로 딜링에, 비약적으로 딜링이 올라가기 때문에, 근데 근접 걸어주면, 슬러가보이가 근접 걸어주면 가디언들 노려주고 있고요. 근데 이쪽 슈타보이들 빅슈타 눌리면서 높까지 눌려있습니다. 가고 있고요. 자, 가디언부터 하나하나씩, 약한 것부터 하나씩 썰어주는 판단 너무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가디언 한 군데 썰렸고, 가디언 두 군데 쪼도 체력 상태가 좋지 않고요. 다크리퍼 썰렸나요 혹시? 아, 제가 못 본 사이에 다크리퍼도 한 군데 썰렸네요. 두 군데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두 군데 다 살아있고 가디언만 한 군데 썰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비슈타가 무빙 샷이 되는 중화기 때문에, 예, 비슈타가 달리기 시작하면은 더 이상 답이 없어지는 순간이 올 것 같거든요. 물론 지금 다크리퍼들이 딜이 워낙 강력하긴 하지만 아, 비슈타가 달리기 시작하면은 거의 높까지 있기 때문에 그 딜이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냥 파시오 그냥 쏴줍니다. 거기다 이쪽은 빅맥은 그냥 슬러가 총알 무한 눌러주면서 그냥 계속 묶어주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약간 좀 저편 당하는 각이긴 한데 슈타보이만 안정적으로 딜을 쏠 수 있으면 됩니다. 이러면서 오크 와배너 몇 개째인가요? 와배너 현재 3배너, 2배너 이러면서 소화기 업그레이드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정시 선수가 거의 거짓말 안 치고 고고식 플레이어보다 오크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거짓말 안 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크 이렇게 잘하시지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 진짜 오크? 엥? 야, 가디언 한 부대 어디 갔어? 지금 오크 되게 잘하시지? 진짜, 진짜 잘하시는데? 이쪽 리스닝 오늘 가져왔고 진짜 신기할 정도입니다. 네, 원래 정실 선수가 워낙 게임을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거 혹시 대리 연기 아닌가요? <laughs> 오크 이렇게 잘하시지? <laughs> 야, 이번 리스닝까지 업그레이드 된 거임에도 불구하고 깨줄 것 같습니다. 지금 판단력이 너무 좋은 게 텔레포트 판단도 너무 좋았고 슬러가보이 계속 충원 눌러주면서 유지하는 것도 너무 좋고요. 거기다 1.4 하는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다크리퍼가 사거리가 좀 더 긴 걸로 아는데, 야, 이 사거리 노출정에서 싸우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잘 재가지고 순식간에 와, 길막하는 거 보세요. 근데 가라미 선수도 반응 빠릅니다. 주황 색깔 반짝하는 거 보자마자 바로 F 눌러가지고 도망치는 거 보세요. 근데 소시 라인이 여기서 너무 앞에서 짓는 거 아닌가? <laughs> 차라리 이쪽에다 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범위가 안 닿을 수도 있겠네요. 아, 아니죠. 본진 옆이기 때문에 지을 수 있는데 느낌이 이거 소울 슈라인이 조금 타겟팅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아, 발전기 다 무너지고 다크리퍼, 그렇죠. 다크리퍼가 보병 아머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소울 슈라인 지으려면 조금 남았거든요. 한 20%가 남아있는데 슬러가보이 눈에 딱 띄었어요. 아, 본싱어가 사망하면서 GG 나오면서 5세트 친선전 오크의 자존심이 되어버린 정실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되면서 예, 마지막 자존심을 또 챙겨왔습니다. 아, 또, 야, 근데 오크 정말 좋네요. 제 생각에는 가연부 선수가 물론 엘다를 이제 많이 연습을 안 하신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가연부 선수가 기본적으로 컨트롤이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예, 이 정도 오크면 제 생각에는 다음 라운드 만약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오크로 참전하는 것도 정말로 저는 진지하게 생각해볼 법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임페리얼 가드도 잘하시지만 워낙 오크란 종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강한 종족 갖다 꿀 빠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하여튼간에 정말 두 분 다 수고도 많으셨고요. 뭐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가라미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파시어, 가디언, 뭐 워로까지 달고 그 다음에 슈리탄까지 쓰면서 다크리프까지 쓰면서 약간 이제 많은 걸 보여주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엘다였고, 오크 같은 경우에는 정석적인 1슬, 2슬, 2슛, 1 빅맥 그걸 쓰면서 굉장히 정석적인 조합으로 정석적인 힘싸움으로 정석적인 타이밍에 들어와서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보통 이제 빅슈타 오크가 이제 이번 막 2tier로 올라가는 그 타이밍 때 이제 한번 탄력을 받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막지 못했던 이제 엘다가 이제 무난하게 패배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자, 오늘 경기 정말 수고 많으셨고, 네, 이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일단.